안녕하세요. 집산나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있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인 현장 나와 있습니다. 자, 아시겠지만은 이쪽 같은 경우는 방 세 개짜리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왜냐면은 땅의 면적이 많이 안 나오고요. 주차도 면적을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은 이쪽 같은 경우는 보통 주차가 팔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주차가 또 백 퍼센트, 기계식이 아니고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가 나오는 현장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고요. 구로역도 도보 십 분, 거기다가 금액도 지금 방 세 개짜리 욕실 두 개인데도 금액이 지금 삼억 중반으로 나와져 있어가지고 인기가 엄청 많은 현장입니다. 지금 오픈한 지 일주일 됐는데 쓰리룸은 절반 이상이 나갔어요. 그래서 급하게 지금 촬영 왔고요. 이 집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이렇게 두 칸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띄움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만약에 신발장이 두 칸으로 모자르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쪽에다가 하나 더 여분으로 해 놓으시는 것도 약간 추천드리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여기는 거실입니다. 자, 약간 좀 다이닝 룸처럼 되어져 있는 거실이고요. 여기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보시면은 비디오폰 컨트롤러, 각종 조명 스위치, 보일러 컨트롤러 이렇게 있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이제 시공 예정입니다. 자, 이쪽 보실게요. 자, 주방입니다. 주방이고요. 주방 창이 나와져 있습니다. 상부장 보시고 하부장 이렇게 보시고 이쪽에는 인덕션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아, 설치가 되어져 있는 게 아니고 인덕션, 상부 인덕션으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자, 이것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보시면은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이고, 자, 욕실 사이즈 괜찮게 나와져 있습니다. 자, 세면대, 여기 양변기, 양변기 옆에 이렇게 스프레이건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위에 수납장 있고요. 코너 선반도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안방 설명드릴게요. 안방이고요. 자, 여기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같이 한번 보시고요. 자, 가구 배치 어떻게 할까 고객님들이 생각 한번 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양변기, 양변기 옆에 스프레이건, 이쪽에 이렇게 세면대 있고요. 자, 이게 단 줄 알았는데 이 안쪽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샤워부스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이 부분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자, 아시겠지만 구로구 역세권, 특히 구로동 역세권 중에서 삼억 중반대면 보통 다 투룸밖에 못 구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방 세 개짜리여서 분양률이 굉장히 빠르게 지금 나가고 있어요. 그 부분도 지금 참고해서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두 번째 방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고요. 약간 서재 느낌으로 디스플레이를 해놨는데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안쪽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룸 이렇게 여기도 설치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다가 여기는 드레스룸처럼 이렇게 따로 꾸며놓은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여기 아까 제가 장점을 말씀드렸지만은 주차가 백 퍼센트 기계식이 아니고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아주 인기가 많고 금액도 투룸 가격으로 나온 쓰리룸 방 세 개, 욕실 두 개인 현장이에요. 자, 여기도 이렇게 드레스룸 형식으로 이렇게 꾸며놨고요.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보일러가 뒤에 있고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서울 구로구 구로동에 있는 신축빌라, 지금 오픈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방 세 개 벌써 절반이 나간 현장, 총 두 개 동으로 되어져 있고요. 주차도 백 퍼센트가 다 나온 현장입니다. 자, 이 집 보시기 전에 빨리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방 두 개 가격으로 이렇게 세 개의 욕실도 두 개인 현장 찾아보기 쉽지가 않거든요. 지금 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 집을 더 빨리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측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산나 임부장이었습니다.